네, 또 한 가지 질문이 있어요. 이번에 어떤 거냐면 그 점집을 이제 오 년 됐어요.
네.
오 년.
네네.
그러니까 애동제자잖아요. 그죠?
네.
오 년 된 애동제자분이 봤을 때 이런 손님 정말 특이했다 뭐 이런 거 있네.
음. 음. 사람들 여러 사람들이 있긴 한데 어 뭐 크게 저는 지금까지 뭐 다른 선생님들처럼 뭐 무례하거나 좀 신뢰가 되는 사람들은 없었어요.
예.
근데 좀 특이한 사람이라고 하루는 어 그냥 앉아 있는데 벨을 누르더라고요. 그래갖고 문을 열어줬는데 여자가 나는 싸우고 들어오는 줄 알았어. 머리가 막 이렇게 어 막 이렇게 뒤죽박죽 돼 있고 다 튀어나와가지고.
풀어헤쳐갖고.
근데 술 먹었는 줄 알았어요. 낮인데. 근데 손에 검은 비닐봉지를 들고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들어오시는 손님이니까 받아야 되니까 들어오라고 하셨는데 들어오시자마자 화장실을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그 화장실 안내해 드리는데 술 취한 사람처럼 가.
예.
그러면서 문을 열고 문을 닫고 봐야 되는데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자기 집처럼 볼일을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점사를 봤어요. 근데 이제 내용은 뭐 신을 받았던 사, 어, 신당을 모셨던 사람이더라고요. 근데 이런저런 얘기하고 자기 얘기들이 또 원래 그러신 분들이 자기 억울하고 자기 좀 답답한 분을 자기들이 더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긴 하잖아요. 그렇게 얘기하고 이제 이쪽에 거실로 가서 이렇게 앉아서 얘기를 하는데 답답하다고는 하는데 이거를 뭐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은 없었어요. 그 사람도 힘들고 뭐 가정적인 문제도 있고. 그래서 그 얘기 하다가 뭐 이런저런 얘기 듣고 잠깐 했는데 갑자기 걸립에 저희 걸립에 밑에 다에 오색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봤나 봐. 그래가지고 갑자기 그쪽으로 가더니 내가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내가 장군이다 이러면서 선왕에 가서 풀라 하지 않았느냐 이러는 거예요.
<laughs> 여자분이 갑자기?
어 그러더니 갑자기 일어나더니 자기가 뭐 자기 몸에 오색을 막 찢는 거야. 뭐 그래서 나는 이제 놀래가지고 이제 그런 손님은 또 처음 받고 막 하니까 놀래가지고 쳐다보고 있었지. 놀래가지고 지금 뭐 하나 싶어가지고 지금 할 말이 없더라고.
<laughs>
그러고 있는데 다시 또 멀쩡하게 또 앉아요. 그러더니 봉지 그 손에 들고 왔었다고 했잖아.
그게 뭐였어요?
그 안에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쥐고 있다가 그러고 찍고 나서 막 그러더니 아 죄송해요. 또 변신을 하는 거지. 아 죄송해요 뭐 이러더니 담배 하나만 피워도 돼요 그러더라고.
네.
에 태우세요 그랬더니 봉지를 딱 열었는데 봤더니 담배꽁초 자기가 폈던 걸 쟤를 거기다 털고 에세이 같은 그 얇은 담배였는데 거기 그 담배 깍도 들어있고 그 담배 꽁초들을 거기에 담아가지고 다니더라고.
네. 네. 왜요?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어 좀 많이 이상하게는 보여서 재떨이라 어 좀 그래 좀 그러니까 신또라이처럼 보였어.
아, 괜찮아. 미쳤나고 해도 상관없어요. 네.
어찌됐건 신굿이 뭐 신굿을 해서 자기가 뭐 잘못됐든 뭐 호주가 씌었든 어쨌든 좀 이상한 또 정신이 좀 안 좋다 그렇게 봤는데 재떨이를 그래도 불편하니까 좀 짠하기도 하고 좀 이상하게 보기도 하고 재떨이 했는데 아 자기는 안 한대.
<laughs>
그 봉지에다 그 하는 거예요.
네.
거기다가 담배를 막 이거는 술 취한 건지 약에 취한 건지 모를 정도로 좀 몸도 떨고 막 이랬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재를 떨고 꽁초를 거기다 끄고 자기가 이제 담배 남은 거를 다시 넣, 넣어가지고 봉지에 넣더라고. 그러더니 자기 간다고 나가더라고요, 그냥. 근데 이제 뭐 얘기하는 얘기들이 그런 얘기들이지. 자기가 신받고 자기가 뭐 기도하라 그랬는데 이것저것 해봤는데 안 됐다 이런 내용이니까 크게 무슨 얘기할 시간도 없이 그냥 갑자기 막 일어난 일이라 가고 나니까 그냥 이상한 나, 내가 뭔가 맞은 것 같은 기분?
점사비는 냈어요?
응?
점사비?
점사비는 냈어. 그건 갖고 왔어.
아, 그래요?
근데 그것도 봉지에서 꺼냈던 것 같아.
<laughs>
깜봉이라 깜봉.
아, 그래요?
까만 봉지.
예.
<laughs> 거기서 꺼냈던 것 같아. 응.
아, 그래요?
거기 그러니까 자기의 소중한 걸 다 담아갖고 다니는 그런 사람 있죠. 좀 뭔가 집착하는.
아니, 그분, 그 다음에 안 왔어요?
어, 그 뒤로 안 왔죠. 그 다음에 왔으면 나 문 안 열어줬을 것 같아.
<laughs> 그래요?
응.
그런 사람들 보면 좀 어때요? 마음이, 이제.
나 솔직히 얘기하면 안타깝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어, 내 적이기도 한데 난 정말 다행이다.
예.
어, 선생님과 신가족을 잘 만나서 난 진짜 운 좋은 사람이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나를 그래도 저런 사람들처럼 실패보지 않게 해주셨구나. 감사한 마음이다. 안도가 되는 거지. 내가 만약 저렇게 됐다고 생각하면 미치는 거지 그냥. <laughs>
그냥 완전 그냥 그거였어요, 그분은?
완전 이거는 신을 받아서 그 상태라고 하면 안 되는 거지. 병원 가야 될 정도 상태였던 것 같아. 그러니까 들은 건 있는데다가 자기가 나한테 공수 내리는 것처럼 자기의 지금 상태는 선한 가서 풀어야 되는데 내가 풀어줬으면 좋겠다 그런 뜻에서 얘기하는 것 같았어. 옷을 막 찢으면서도 막. 막 찢어가지고 그냥 거실에 막 옷이 다 날라다녔거든 막 그냥.
그리고 점사비 내고 가요.
응, 점사비 내고 그냥 그 까만 봉지 딱 또 손에 쥐어서 쥐고 그리고 나가더라고. 그냥 잠깐 잠깐 일어났던 거지.
또, 또 다른 손님 없나요? 다른 거?
다른 손님?
예.
이상한 손님?
예. 아니면 좀, 아, 기억에 남는 손님들.
기억에 남는 손님?
예.
크게 이상하게 나는 근데 그런 사람 빼놓고 이렇게 말로 좀 힘들게 하는 사람들 빼놓고는 크게 이상한
말로 어떻게 힘들게?
어 뭐라 그래야 되지? 답이 없는 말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점을 봤어. 어떤 상황이 됐어. 어, 본인이 남편이 있고 남자친구가 둘이 둘 셋이 있어.
예.
근데 뭐 그런 거 점사로 나왔다 치더라도 본인이 막 말을 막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상황 있잖아. 어, 남편이랑은 헤어지기 싫고 이 남자도 좋고 저 남자도 좋고 어 그런다고 해서 내 그러면 남편하고 헤어지고 싶은 거냐?
자는데 좋고.
그건 아니고 남편이 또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하면 슬플 것 같고 이런 내용들 답을 본인도 내지 못하면서 그 시간에 어떻게 보면 나도 그거를 맞추고 막 어느 순간에 보면 나도 같이 이상해지는 것 같거든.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 아니고는 크게 뭐 어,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
이제 될 거 없어요?
그런 이- 저기 심각한 손님까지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욕할 만한 그런. 음.
끝낼게요.
예.